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필요해 랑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허벅지 안쪽 살 운동 시간입니다. 허벅지 안쪽 살 근육인 고관절 내전근 근육의 수축 시 한쪽 하지에 체중을 실은 경우 골반의 움직임을 조절하고 골반저 근육과 복부 근육의 상호 협력 작용을 촉진시켜줍니다. 오늘 저와 함께 허벅지 안쪽 살 근육 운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 자세로 준비해 주시고요. 양손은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입니다. 오른 다리를 옆으로 뻗어내 발가락이 천장을 향할 수 있게 뒤꿈치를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요. 숨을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골반을 뒤쪽으로 밀어내 보도록 합니다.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어깨 아래 손목, 자, 내쉬는 숨에 오른쪽 뒤꿈치 꾹 누르신 상태에서 상체를 뒤로 손바닥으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내며 머물러 줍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중앙 반대쪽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왼다리를 옆으로 뻗어서 왼쪽 뒤꿈치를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요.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을 뒤쪽으로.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어깨 아래 손목, 내쉬는 숨에 골반 뒤로 보낸 상태에서 머물러 줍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왼무릎 접어서 테이블 포즈입니다. 자, 이번에는 양 무릎을 옆으로 한번 열어보시고요. 힘드신 분들은 양 발을 모아서, 가능하신 분들은 양 발도 넓게 펼쳐내신 상태에서 숨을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골반을 뒤로 보내보도록 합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골반 뒤로 보내본 상태에서 머물러 보도록 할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힘들면 여기에서 머물러 주시고, 가능하신 분들은 팔꿈치 구부린 상태에서 한 번 더 머물러 봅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한 손 한 손 바닥 짚어주시고요. 한 무릎 한 무릎 모아서 무릎 양발 모아주시고 골반 좌우로 흔들흔들. 자, 이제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등을 바닥에 대고 누운 상태에서 무릎과 양발을 모아주시고요. 한 손 한 손 손등을 엉덩이 뒤쪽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무릎과 양발 모았다가 천천히 발바닥끼리 밀어내면서 무릎을 사선으로 열어주시고요. 닫을 때에는 무릎 닫기 직전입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허벅지 안쪽 근육을 조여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무릎 양발 모아서 천장 위로, 자, 뒤꿈치끼리 붙인 상태에서 발끝은 열어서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뒤꿈치를 꽉 붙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접어서 바닥으로 좌우로 흔들흔들 움직여줍니다. 자, 다시 손등 엉덩이 밑에 내려놓고요. 자, 이번에는 무릎이랑 양발을 구십 도, 그리고 뒤꿈치끼리 붙여서 무릎을 열어볼게요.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사선 앞으로 뻗어줍니다. 하나, 둘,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무릎 접어서 가볍게 좌우로 흔들흔들.
자, 이번엔 다시 무릎 양발 모아주시고요. 두 다리를 발끝 포인하셔서 천장 위로. 마시는 숨에 열었다가 내쉬는 숨에 교차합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하나, 둘, 셋, 후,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무릎 바닥 접어서 몸쪽으로 좌우로 흔들흔들 움직여줍니다. 자, 이제 옆으로 돌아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팔꿈치 구부리셔서 손바닥으로 머리 받쳐주시고요. 무릎은 위에 있는 다리는 구부려 주시고 밑에 있는 다리는 쭉 뻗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때 왼쪽 골반이 위로 올라오지 않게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을 아래 방향으로 쭉 끌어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끌어내려 주세요. 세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두 번 더 마시고 내쉬어요. 마지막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끌어내린 상태 유지하시고요. 오른다리를 위로 위로 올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에 든 상태에서 가볍게 원 그려볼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반대쪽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오른다리 내려놓습니다. 반대쪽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반대 방향으로 천천히 팔꿈치를 구부려 주시고요. 위에 있는 다리를 구부리고 밑에 있는 다리는 뻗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반이 올라가지 않게 골반을 아래 방향으로 마시고 내쉬면서 쭉 끌어내려 주세요. 마시고 내쉬고 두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마시고, 자, 골반을 끌어내린 상태 유지하시고요. 왼다리를 위로 위로 올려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든 상태에서 가볍게 원 그려줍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반대쪽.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복부를 바닥에 대고 엎드려 주시고요. 양손 가슴 옆, 마시는 숨에 상체 올라오고 내쉬며 무릎 접어서 엉덩이 뒤꿈치 꾹 눌러줍니다. 앞쪽 바라보고 앉아주시고요. 왼다리 옆으로 오른 무릎 접어봅니다. 위에서 봤을 때 무릎 일직선이고요. 발 뒤꿈치 꾹 눌러주세요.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앞쪽으로. 가능하면 팔 피신 상태에서 머물러 줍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반대쪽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다리를 구부려 주시고요. 오른쪽 뒤꿈치 꾹 누르신 상태에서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 더 가능하면 팔꿈치 피신 상태에서 머물러 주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손으로 바닥 짚어서 올라와 주시고요. 이제 가능한 만큼 두 다리를 양 옆으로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 더 가능하면 상체 숙인 상태에서 머물러 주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손으로 바닥 짚어서 올라옵니다. 두 다리는 가볍게 앞쪽으로 툴툴툴툴.